저는 이제 떠날 거예요. 너무 지쳤어요. <laughs> 그동안 사실 바쁜 스케줄로 인해서 저를 좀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여행이란 것 자체를 많이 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좀 한번, 예, 나를 찾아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Can we take it
우후후. 아, 미치겠다. 어떻게.
We had this drama in our life. Just staring at the screen every day and night. I miss the rush of living.
아, 날씨 좋아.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이제 여행을 좀 떠나보려고 합니다. 자, 그냥 여행을 떠나냐. 여러분들 환경을 생각하는 전기차를 타고 한번 떠나보도록 할 텐데, 어우, 좋은 차들이 너무 많다. 이건 아닐 테고. 이 차입니다, 이 차. 전기차 시대가 점점점 오고 있거든요. 아, 이게 전기차 타고 우리가 좀 잘 달릴 수 있을까 생각하는데, 생각하시는 것보다도 더 많이 전기 충전할 곳도 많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유지비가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들어요. 그래서 6,000km 정도를 타도 10만 원 정도, 6,000km에 10만 원 정도, 그 정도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차를 타고 여행을 하면서 전기차에 대한 이야기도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같이 갈래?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전기차는 소리가 안 납니다. 와우. 시동이 걸린지도 몰랐죠?
약 100m 전방 15등에서 우무길로 우회전입니다.
오. 야야야. 이거.
직진입니다.
자, 가봅시다. 보자, 가보자, 가보자. 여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동반자. 사실 동반자보다 더 중요한 거 바로 날씨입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어우, 좋아라. 오. <laughs> 사실 대한민국에 갈 곳이 엄청 많거든요. 거기서 좀 추리고 추려서 가면 좋을 곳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 a heart that is bigger than the sun. You got a smile that is wider than the fun. Whatever you imagine will come true. Whatever you wish upon a star will bloom. And there is only one thing you should really love. It is your heart when it sings up above. Hey, you over there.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It's time to get up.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음식이 무슨 음식이다? 휴게소 음식이다. 맛집은 휴게소예요. 휴게소에 들리면 꼭 먹어야 될 음식들이 있어요. 그 맥반석 반건조 오징어, 그쵸? 그 감자, 통감자구이. 그리고 사실 우동 한 그릇 먹어야 되는데. 오! 소떡소떡. 저 꼭 먹어야 되는데. 뭐 먹지, 뭐 먹지? 일단 한번 쭉 봐야 되겠다. 쭉 보고 골라야 되겠다. 오, 이거 다 맛있다. 다 맛있겠을 것 같아. 어떻게. 통감자. 떡볶이도 있어? 와. 아, 미치겠다. 어떻게. 나 진짜 많이 먹을 거야. 와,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 진짜 맛있겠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근데 제가 진짜로 군대를 강원도 인제에서 마무리를 졌거든요. 그래가지고 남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내 제대하면서 내 강원도는 다시는 오지 않겠다. 어? 내가 강원도 인제 쪽 바라보면서 쉬야도 하지 않겠다. 막 이런 얘기 하거든요. 제대하고 제일 많이 온 데가 강원도예요. 아, 맛있겠어, 맛있겠어. 아, 이거 맛있겠어, 맛있겠어. 어우, 야. 어, 뭐야? 어, 뭐야?
형!
어, 뭐야?
<laughs> 형!
동해야!
형! 어디 갔다 왔어?
무슨 일이야?
야, 아니 뭐야?
무슨 일이야?
뭐 선 내리고.
야, 잠깐만.
야, 이렇게 많이 사왔다고?
너 언제 왔어?
난 기다렸지, 형.
기다렸다고?
어.
어?
뭐 먹으러 갔나 보네. 어디에 있어야 이 형이 모르려나? 아니 근데 뭐 이렇게 많이 사갖고 온 거야? 누가 먹으라고 이걸?
나 혼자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혼자 먹는다고?
어.
죽어 형 이러다.
어? 죽는다고? 야, 일단 우리 먹자.
아, 한번 먹자. 아, 근데 설레인다 오늘. 여행이라는 게 너무 설레요 이 말이.
이 소떡소떡은 먹을 줄 아네, 역시. 떡이랑 소시지를 같이 먹어야 돼.
아니. 야, 이거 뭐야?
그거 모르지?
공청?
그거 엄청 좋다?
아니 왜 블루투스가 돼? 여기 소리도 나오는 것 같은데. 코웨이 거네.
좋아, 엄청 좋아.
아, 이렇게 세워놓은 거구나.
나도 차에 이거 하나 갖다 놓을까 생각 중이야.
와, 날씨 오늘 너무 좋다.
날씨 좋고 진짜 D&E 10주년이라서 막 솔로 뮤직비디오도 찍고 같이 하는 것도 찍고 자켓도 찍고 하다 보면 진짜 엄청 힘들잖아.
와. 네. 아, 진짜 이게 활동하는 것보다 준비하는 게 너무 힘들어.
더 힘들어, 진짜로.
아, 진짜 잠을 못 자니까 이게.
그래서 활동 또 잘하려면 이렇게 약간 쉬어주는 타이밍이 좀 필요해.
네. 아니 진짜로 여기에 너무 오고 싶었었고, 여행만큼 또 사람한테 또 영감을 주고 또 생각도 정리하고 좀 어느 정도 충전.
어, 그치. 응, 맞아. 충전.
아.
그래서 오늘 충전 제대로 해주려고 이 여행 내가 좀 이름을 정해봤어.
어, 아 진짜?
충전 100% 슈퍼트립 여행.
<laughs>
충전 100% 슈퍼트립. 그러니까 이번 여행은 막 스트레스 안 받아. 자고 싶으면 그냥 의자 제끼고 자면 돼.
그래요?
어, 자면 되고 누워.
아, 지금 좀 잘게.
어, 눕고 그리고 그 뒤쪽에 소세지 하나 있을 거야.
잠을 못 자서. 네.
소세지 하나만 줘. <laughs> 뒤에.
와, 아니 근데 이게 어느 정도로 꺾이는 거야 도대체?
야, 뒤에 내 가방 있어.
아, 그래서 소리 나는 거야?
007 가방 있어. 부서지는 <laughs> 소리 들은 거야. 007 가방 있거든? 그거 중요한 거니까 그 옆으로 좀 치워줘.
아, 진짜네?
<laughs> 진짜야.
와, 여기 너무 이쁘다, 강. 와, 저 헬리캠은 누가 만들 생각을 했을까, 진짜.
그러니까.
옛날에는 헬기로 다 찍었는데. 오, 도착!
왔습니다. 이제 충전 돌리고.
네.
자, 우리 첫 번째 여행지 바로 이곳.
네.
발왕산.
와, 공기가 일단 너무 좋고.
자연이 너무 푸르러서 눈이 되게 좋아지는 것 같지 않아?
네. 아, 맞아.
엄청 선명해.
그게 눈이 좀 편안함이 있는 거. 왜냐면 서울에 있으면은 대부분 다 건물이잖아, 거의.
그치?
근데 눈이 굉장히 편안해지네.
퍼킹 마운트. 발왕산. 왕발.
<laughs> 아, 좋아하신다, 감독님. <laughs> 역시 옛날 감성.
290 이상만 여기에 들어올 수 있었거든.
아.
아, 좋다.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우리에게 충전을 선사해줄 발왕산에서는 바로 발왕산 케이블카.
어. 오.
설레 설레 설레.
처음이야, 처음이야.
이 케이블카를 타고 한 15분 정도를 저 정상까지 쭉 올라갈 거야. 근데 남자 둘이는 조금 좀 서먹서먹할 수 있어.
아니, 그러면은 따로 탈까?
따로 타면 너무 외로워.
아.
너무 외로우니까 같이 가자.
오케이.
그리고 따로 타면 돈이 2배로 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이 타야 돼.
하나, 둘, 셋.
야, 박수 진짜 안 맞네. 케이블카 우리가 어렸을 때 남산에서 진짜 많이 탔고, 난 모르지.
아, 나 한 번도 안 타봤어요. 처음이에요, 지금.
목포에 케이블카 있어?
생겼어요, 이번에.
진짜로?
이번에 생겼어요.
<laughs> 이번에 생겼어?
응. 이번에 나중에 가면 한번 타보려고.
저런데 봐봐, 저 카메라 저기.
와, 어.
이렇게 봐봐. 그럼 전혀 무섭지 않고 경치를 보고 약간 이제 힐링하는 느낌이지.
그러네. 아. 야, 엄청 길어!
그러니까 야, 음악 들어줘야 된다니까.
와, 이거 몇 분쯤 타려나? 아니, 이걸 어떻게 사람이 이걸 다 놨지? 이 길을?
열심히 만들었겠지.
<laughs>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로. 그러니까 저는 스위스 여행을 많이 가봤어요. 스위스 여행을 많이 가봤는데 아니야.
아예 또 많이, 많이 가요, 두 번 갔으면서.
스위스 홍보대사였거든요. 스위스보다도 훨씬 더 예뻐요.
스위스 못 가겠다, 이제.
지금 스위스 홍보대사 아니야.
스위스도 굉장히 예뻤지만 저희 여기 발왕산 케이블카도 너무 예쁩니다, 진짜.
아니야, 발왕산이 더 예뻐. 케이블카로 사행시 한번 하자.
아, 형. 오케이.
<laughs>
와, 진짜 최악이다, 뭐. 처음부터 최악이야.
왜?
K잖아.
케 웃는 거잖아.
아, 진짜. 이,
이렇게 좋을 수가.
불.
불?
어.
네.
호동이 형 있었으면 진짜 형.
진짜 난리 났다.
내 들어가 있으라.
<laughs> 아니 근데 대단하다 진짜로. 와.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진짜. 아, 이게 올라오니까 좀 춥네.
그치, 쉽지? 내 말이 맞지?
아,
와, 와 난리 났어.
와, 진짜 예쁘다.
와!
와, 장난 아니야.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아, 나 내 거.